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사월 십팔일 큐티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승리와 귀환은 공개적으로 그를 반대했던 사람들에게 큰 분한을 의미했으며 시므이보다 다윗을 경배하는 목소리가 큰 사람이 많았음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원상 자리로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일어서게 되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가 돌아와서 먼저 한 것은 가장 먼저 환영하고 그의 용서와 은총을 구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상황이었는데요. 시므이는 다윗 왕 앞에 무엇을 먼저 하였을까요? 그리고 다윗 왕의 복귀로 인해 어떠한 모습이 다시 그려지게 되었을까요? 본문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일 번입니다. 시므이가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구 절입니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다윗을 맞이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넌 수천 명 앞에 나아갔습니다. 건널 때 아직 젖어 흐트러진 상태였음을 시므이는 즉시 왕 앞에 엎드려 용서와 자비를 간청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이 틀렸다고 이야기하고 다윗을 비난하고 학대하였던 자기의 잘못을 스스로 죄를 지었다라고 말하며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윗에 대한 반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여전히 다윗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못한 시므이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스스로 깨달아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이 번입니다. 아비새는 시므이에 대해 어떻게 말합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왕에게 전하는 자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주하여 라는 토라를 어긴 것을 아비새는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심각한 범죄에 대해 아비새는 토라가 그렇게 명시한 형벌을 마땅히 아비새에게 주어야 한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지 않은 자, 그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은 자에게 이와 같은 경고, 이와 같은 형벌이 필요하다라고 아비새가 시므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다윗은 시므이에게 무엇을 맹세합니까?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다윗은 시므이가 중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돌아온 날, 그날을 승리와 귀환의 날로 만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가 무엇을 하실까요? 생명을 앗아가고 복수를 하려는 이런 어둠의 날로 만들지 아니하고 승리와 귀환의 날로 바꾸어 간다라는 것이죠. 이 문제에서 스루야의 아들들의 충고에서 다윗이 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왕자에 대한 그의 범죄로 인해 죽지 않을 것이다. 반대하였던 너의 마음 때문에 너 스스로가 목숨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이 삼 절에 맹세라는 말로 선언을 하게 됩니다. 모두가 지켜야 할 규칙과 기준이 공동체를 안전하게 세우고 지켜줍니다. 그러나 리더가 이것을 자신의 뜻대로 수정할 때 공동체는 다른 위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상황을 해석하여서 아비새에게 있었던 원칙을 스스로 다른 방향으로 가게 하였다라는 것이지요. 무엇이 죽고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방향으로 가야 할지 대해서 명확하게 아는 것, 그것이 리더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토라의 율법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원칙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만 오늘의 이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가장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복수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화 실천을 삶의 현장에서 이루고 그것은 원칙을 뛰어넘어 더 나은 방향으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말씀을 넘어선 용서를 공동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용서가 내, 내 안에 틀에 박힌 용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깨달은 용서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 번입니다. 피난길에 오른 비참한 다윗을 향해 비방하던 시므이가 다윗이 귀환하자 태도를 바꾼 것을 본 다윗의 심정과 시므이를 용서하게 된 이유를 묵상해 봅시다. 다윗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다시 회복하는 과정 속에서 복수보단 용서함으로 새롭게 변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 겁니다.
항상 했던 대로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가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진화할 수 있는, 복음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삶의 영역 전체에 퍼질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필요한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용서의 과정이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게 될 때 주님은 더 나은 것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봄으로, 아, 우리의 삶에서도 상식을 뛰어넘어가게 하실 때에 그 과정이 쉽지 않을지라도 그 과정을 넘어감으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용서의 가치를 함께 세워가는 것, 그것을 기억하여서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는 좋은 시작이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 주님이 내게 주신 귀한 말씀을 붙잡고 내 안에 상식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용서, 그 말씀을 삶으로 실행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